이것이 내 인생이다. 이 일이 내가 하려는 바로 그 일이다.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내 운명을 막을 수 없다. 이런 말이 바로 지금 당신의 입에서 나와야 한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만큼의 돈을 벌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한계를 막 뛰어넘는 압도적인 성공을 이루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당신 안에 잠든 무언가를 깨워라. 이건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30년 넘게 전 세계 독자들에게 사랑받으며 1,000만 부 이상 판매된 자기계발서 가운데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책이죠. 토니 로빈스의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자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다. 당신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불씨처럼 남아있는 믿음. 나는 이대로 끝날 사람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우리 모두 특별한 재능이 있고 심지어 세상을 바꿀 수 있고 누군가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살았다. 하지만 살다 보면 현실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된다. 실패는 반복되고 거절은 익숙해졌으며 어느새 생존이 최우선이 되어버렸다. 하루하루 살아내는데 급급하다 보니 사람들은 하나 둘씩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포기하기 시작한다. 더 이상 기대하지 않고 더 이상 바라지도 않고 꿈은 잠시 접어둔 채 현실이라는 이름의 틀 안에 자신을 가두기 시작한다. 그렇게 겉으로는 살아있지만 속은 완전히 죽어버린 상태. 말 그대로 살아있는 시체가 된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깊은 무의식 가장 아래 여전히 그 목소리는 살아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그 목소리는 당신 귓속에 속삭인다. 그 꿈 다시 시작해야 해. 그 소리를 무시할 수도 있고 외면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건 당신 자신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한다. 헬리콥터를 타고 오렌지 카운티로 향하던 길, 창밖으로 낯익은 건물이 눈에 들어왔다. 나는 한참 동안 그 건물을 바라봤다. 그 건물은 내가 12년 전 수의로 일하던 바로 그 건물이었다. 그때 나는 매일같이 삐걱대는 1960년식 폭스바겐을 몰고 출근했다. 그 차가 멈추지 않고 하루만이라도 더 버텨주길 바라던 그 시절의 나는 생존 외엔 정말 아무것도 원하는 것이 없었다. 미래라는 단어조차 사치였다. 희망이라는 말은 낯설었고 가장 절박했던 감정은 어떻게든 오늘을 살아내야 한다는 두려움과 간절함뿐이었다. 그런데 지금 나는 그 건물을 하늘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다. 그것도 헬기 안에서, 완전히 다른 삶의 차원에서 말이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도저히 믿기지 않았다. 하지만 동시에 내 삶을 관통하는 무섭고도 뜨거운 진리가 아주 깊은 곳에서 솟아올랐다. 꿈은 이루어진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죽을 만큼 간절해야 한다. 그리고 미친 듯이 집중해야 한다. 절망을 핑계 삼아 멈추는 사람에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나 간절하게 미친 듯이 살아내는 사람에겐 반드시 현실이 된다는 걸 그날 나는 하늘 위에서 확인한 것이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모든 기적은 바닥에서 시작된다. 누군가의 인생이 극적으로 변했다면 그 시작은 대개 가장 어두운 시기, 세상이 철저히 등을 돌린 그 지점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나도 그랬다. 나는 그 누구보다 낮고 어두운 자리에서 시작했다. 11평 남짓한 허름한 방. 그곳에서 나는 언제나 혼자였다. 혼자 울고 있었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그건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었다. 세상에 대한 절망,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혐오와 연민, 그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와 숨조차 쉴 수 없게 만들었다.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다. 누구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 도대체 왜, 무엇이 나를 이렇게까지 외롭게 만든 거지? 그 순간 나는 내가 얼마나 무너졌는지 뼛속 깊이 실감하고 있었다. 하지만 도저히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걸 바꿀 단 하나의 선택을 했다. 견디고 버티는 인생이 아닌 내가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자. 내 삶의 핸들을 남이 아닌 내가 다시 잡기로 결심한 것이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그때부터 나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 변화의 비결은 아주 단순했다. 바로 힘의 집중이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저것 손을 대다 에너지를 흩뜨리고 만다. 그러다 결국 아무것도 끝내지 못한 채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고 만다. 하지만 나는 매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어떻게 하면 오늘 내 삶을 조금이라도 컨트롤할 수 있을까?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지? 이렇게 매일매일 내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습관이 내 인생을 이끌기 시작했다. 삶의 복잡한 문제들을 이 질문이 날마다 정리해 주었기 때문이다. 그 이후로 나의 관심은 오로지 세 가지에만 집중됐다. 성장, 배우기, 나누기. 그리고 그걸 실현할 방법을 찾는데 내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막 쏟아부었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사람들에게 늘 같은 말을 반복한다. 당신 안에는 거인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 거인은 바로 누구에게도 없는 당신만의 천재성을 말한다. 그것은 음악일 수도 있고 상처받은 사람을 어루만지는 말의 힘일 수도 있으며 혹은 사업을 통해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능력일 수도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당신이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면 그 거인은 영원히 잠든 채로 끝날 것이다. 그 거인만 깨울 수 있다면 당신의 삶은 한순간에 바뀔 수 있다. 그리고 그 변화에 필요한 모든 자원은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다. 당신 안에 이미 다 있다. 당신이 직장인이든 교사든 사업가든 혹은 평범한 엄마 아빠든 상관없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성장하는 것이다. 그리고 진짜 당신답게 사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꾸고 싶어 한다. 하지만 바꾸는 것보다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는 걸 우리는 경험으로 안다. 일시적인 변화는 결국 좌절로 끝난다. 잠깐의 반짝임으로는 삶의 근본을 뒤흔들 수 없기 때문이다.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때 느끼는 건 오직 하나, 실망뿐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변화를 꿈꾸면서도 실제로는 시작조차 못한다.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 그 변화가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무의식적인 신념이 뿌리내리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변화는 가능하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속될 수 있다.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려면 기술이 필요하다. 내가 살아오며 체득한 지속 가능한 변화의 원칙들이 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3단계 기본 원칙부터 나누고 싶다. 이 원칙들은 단순하지만 강력하다. 개인의 성공뿐 아니라 기업의 혁신, 국가의 성장, 심지어 인류 공동체의 질적 향상까지 모든 변화의 근간이 되는 원리이기 때문이다. 1단계, 당신의 기준을 높여라. 지속적인 변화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기준을 높이는 것이다. 사람들이 나에게 이런 질문을 자주 한다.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렸던 그런 결정적인 순간은 언제였나요? 나는 삶의 기준을 재설정했던 그 순간, 그 순간이 결정적이었다고 생각한다. 나는 그때 내가 인생에서 더 이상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과 내가 되고 싶은 것을 모두 종이에 적었다. 기준을 높인다는 건 결국 자기 자신과의 계약서를 다시 쓰는 것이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더 높은 기대를 걸게 되고 그 기대에 맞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정말 모든 것이 달라진다. 역사를 봐도 그렇다. 인류의 진보는 언제나 기준을 높인 사람들로부터 시작됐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에이브러햄 링컨, 헬렌 켈러, 간디, 마틴 루터킹 주니어, 그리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까지 이들은 모두 자신에게 더는 타협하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그 한계를 결국 뛰어넘었다. 그들이 가졌던 힘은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재능이 아니라 자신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한 용기였다. 스스로에게 요구하기만 하면 그 힘은 누구나 끌어낼 수 있다. 2단계, 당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마라. 기준을 높였다면 다음 단계는 더욱 단호해져야 한다. 당신이 그 기준을 실제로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전적으로 믿는 것, 단 1%의 의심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 만든 벽에 갇힌다. 그 벽은 사실 높지도 단단하지도 않지만 당신의 마음이 그 벽을 철옹성처럼 만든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당신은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되고 결국 자신을 속이게 된다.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야. 너무 늦었지. 하지만 이런 말들은 전부 자기 의심이 당신에게 씌운 가면일 뿐이다. 진짜 문제는 능력 부족이 아니다. 확신 부족이다. 확신이란 단순히 희망하거나 바라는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확신은 바로 명령이다. 당신의 뇌에, 당신의 몸에, 당신의 감정에 내리는 절대적인 명령 말이다. 그래서 변화하고 싶다면 먼저 믿어야 한다. 나는 해낼 수 있다. 이 믿음조차 없다면 당신은 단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한다. 이 믿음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구조화된 시스템이다. 자기 확신은 훈련되기 때문이다. 당신이 의도적으로 설계하고 반복적으로 강화해 나가면 된다. 그렇다. 자기 확신은 당신의 뇌 안에 있는 스위치다. 그 스위치가 켜지는 순간 에너지가 바뀌고 표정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결국 인생 전체가 달라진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선언하라. 나는 해낼 수 있다. 나는 그럴 자격이 있다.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증명해 보일게. 3단계 전략을 바꿔라. 자, 이제 당신은 첫 걸음을 내디뎠다. 기준을 올렸고 그 기준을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도 생겼다. 이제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남았다. 그것은 바로 전략이다. 스스로 세운 새로운 기준을 현실로 끌어내기 위해서는 가장 효과적인 길을 찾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간절해도 아무리 믿어도 결과는 만들어지지 않는다. 전략 없는 결심은 방향 없는 분노와 똑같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략 없이 그냥 막 움직인다. 무작정 시도하거나 운에 맡기며 자신의 의지 하나만으로 돌파하려 한다. 하지만 이건 어두운 길에서 눈을 감고 갈 곳을 찾는 것과 같다. 누군가는 이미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렇다면 그들이 어떤 전략을 썼는지를 정밀하게 관찰하고 그걸 그대로 흡수하면 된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생각하고 어떤 신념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완벽히 모델링하는 것이다. 존 맥스웰은 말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실수에서 배우지만 탁월한 사람은 타인의 실수에서 배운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이미 살고 있는 롤모델이 있다면 그들은 이미 검증된 전략 그 자체다. 그들의 핵심 신념, 행동 패턴, 의사결정 구조를 당신의 삶에 맞게 조정하고 적용하면 시행착오를 줄이고 몇 년이 걸려 얻게 될 결과도 몇 달 안에 이룰 수 있다. 더 나아가 그들이 만든 전략을 뛰어넘어 당신만의 방식으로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다. 그렇다. 변화는 감정에서 출발하지만 결과는 전략에서 완성된다. 감정만으로는 안 된다. 열정만으로는 부족하다. 당신은 이제 정확한 방향을 가진 칼날처럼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한다.
사람들은 인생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착각한다. 계획만 하다가 끝난다. 생각만 하다 멈춘다. 하지만 인생에는 리허설이 없다. 매 순간이 무대고 지금 이 순간이 본 공연이다. 당신의 지난 10년을 한번 떠올려보자. 그동안 당신이 내린 크고 작은 결정들이 지금의 오늘의 당신을 만들었다. 직장을 그만두기로 한 순간, 이혼과 이별 같은 선택, 가지고 있던 돈을 투자하기로 했던 결심, 혹은 한 권의 책을 구입한 것, 세미나에 참석했던 날, 담배를 끊기로 한 다짐, 운동을 시작하거나 중단했던 선택까지 그 모든 결단이 오늘 지금의 당신을 만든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과거에 간절히 바라던 그 자리에 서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아쉬움 속에서 그저 바라보기만 하고 있는가? 지금 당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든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그건 결국 당신이 내려온 수많은 결단들이 모여 만든 결과물이다. 포기했는가? 견뎌냈는가? 극복했는가? 아니면 도망쳤는가? 하지만 괜찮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앞으로 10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렇다. 오늘이 바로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른 날일 수 있다. 결단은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 당신의 자존감, 재정 상태, 건강, 인간관계, 심지어 영혼의 크기까지 결정짓는다. 왜냐하면 결과는 행동에서 나오고 행동은 결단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단순히 그랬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것과 반드시 하겠다고 결심하는 것 사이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다. 사람들은 말한다. 돈 많이 벌고 싶다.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 존경받는 리더가 되고 싶다. 아이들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 하지만 그건 결심이 아니다. 그저 희망이다. 바람일 뿐이다. 결단은 말이 아니다. 행동이다. 그러니 더는 미뤄서는 안 된다. 다음 10년이 당신 인생의 황금기가 되기를 바란다면 지금 이 순간 명확하게 그리고 강하게 결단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어떻게 세상에 기여할 것인지를 스스로 결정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당신 안에 거인을 깨우는 건 대단한 계획도 완벽한 타이밍도 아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결단뿐이다. 나는 사람들에게 묻곤 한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왜 오늘도 그 일을 하고 계신가요? 대부분 이렇게 말한다. 하기 싫어도 해야 되니까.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다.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은 존재하지 않는다. 누구도 당신에게 꼭 오늘 그 일을 해야 한다고 강요할 수 없다. 심지어 당신이 나 아니면 안 돼라고 믿었던 그 일조차도 누군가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다. 그건 당신이 무가치하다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다. 당신이 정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뜻이다. 출근하지 않아도 된다.
지금 삶의 방식을 계속 고집하지 않아도 죽지 않는다. 당신이 원하기만 한다면 지금 당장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이다. 학교로 돌아갈 수도 있고 춤이나 노래를 배우거나 헬리콥터 조종을 익히거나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거나 지금 당장 짐을 싸서 외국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도 있다. 지금 당신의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는가? 그럼 바꿔라. 관계가 답답한가? 그 역시 당신의 결단으로 끝낼 수 있다. 중요한 건 할 수 있는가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가, 이것이다. 기억하라. 결단은 현실을 바꾸는 방아쇠이자 삶의 패턴을 깨는 유일한 힘이다. 정말 유일한 힘이다. 이것이 나의 인생이다. 이 일이 바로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다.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이걸 막을 수 없다. 이 말이 오늘 당신의 입에서 나와야 한다. 혹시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가? 나도 뭔가 바꾸고는 싶지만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그 말엔 책임이 없다. 술을 끊고 싶다. 이건 결단이 아니다. 이제 술은 내 인생에 없다. 이게 바로 결단이다. 결단이라는 단어는 어원상 잘라내다, 차단하다라는 의미에서 유래했다. 그래서 진짜 결단은 다른 가능성 자체를 완전히 끊어내는 것이다. 무엇보다 진정한 결단은 놀라운 해방감을 선물한다. 목표가 선명해지는 순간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막 솟아오른다. 만약 무언가를 결단하는 게 어렵고 오래된 근육처럼 굳어버렸다면 지금부터 매일 훈련하면 된다. 작은 선택부터 반복하면서 당신의 의지력 근육을 다시 깨우면 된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결단하겠는가? 토머스 에디슨은 말했다. 비록 폐기되는 잘못된 시도라도 또 다른 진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낙담하지 않는다. 누구나 이 결단의 문 앞에서 가장 먼저 마주하는 장애물이 있다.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 혹시 내가 틀린 결정을 내리면 어떡하나? 이 두려움이 수많은 사람을 출발선 앞에 멈춰 세우고 주저앉게 만든다. 하지만 실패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다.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다. 나 역시 실패를 많이 했다. 그리고 앞으로도 실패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언제나 이렇게 결심해왔다. 그 어떤 결정을 내가 내리든 그 결과로부터 반드시 무언가를 배우겠다. 그것이 내가 가진 전략이자 내가 쓸 수 있는 최고의 무기였다. 실패는 문제되지 않는다. 문제는 실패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주저앉는 것이다. 실패는 언제나 당신에게 질문을 던진다. 이번에는 뭐가 달라져야 할까? 그렇다. 영원한 실패는 없다. 단지 잠시 안 좋은 결과가 있을 뿐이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는가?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그 결과에서 무언가를 배우면 된다. 다음 결단은 그만큼 더 강해질 것이다. 당신이 아무리 준비가 되어 있어도 삶이라는 강을 건너다 보면 누구나 바위에 부딪힌다. 그건 절대 피할 수 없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다음이다. 그 바위에 부딪혀 주저앉을 것인가? 아니면 방향을 바꿔 계속 나아갈 것인가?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나 역시 수없이 무너졌다. 모든 걸 가진 사람처럼 보일지 몰라도 내 안에도 끝이라 여겼던 밤들이 있었다. 모든 게 절망스럽고 아무리 해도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함 속에서 보낸 시간들이 많았다. 하지만 내가 선택한 태도는 바로 이것이었다. 이 순간도 나를 단련하는 시간이다. 지금 이 고통은 끝이 아니다. 훈련이다. 그렇다. 나는 모든 실패의 과정을 훈련의 시간으로 받아들였다. 넘어졌을 때 멈춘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는 방법을 배웠다. 실패할 때마다 나를 다듬었다. 도전할 때마다 나의 용기를 키웠고 배울 때마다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한 걸음 더 전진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 훈련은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일도 끝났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저 계속 나아가고 있다고 말한다. 물론 내가 경험했던 이 여정이 당신의 여정과 같을 필요는 없다. 아니, 같을 수도 없다. 그리고 나의 방식이 당신에게 맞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데 삶에서 중요한 건 성공의 방법이 아니라 성공의 원리다. 꿈을 현실로 바꾸는 공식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이다. 그 공식을 따르기 위해 타고난 천재일 필요도 없다. 대단한 자본이나 배경도 필요 없다. 필요한 건 딱 하나. 지금 여기서부터 바꾸겠다는 결단뿐이다. 만약 지금까지 살아온 당신의 인생이 당신이 원했던 모습이 아니라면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그건 당신이 실패한 존재라서가 아니다. 다만 아직 더 나은 삶으로 가는 전략을 몰랐을 뿐이다. 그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가능성을 지녔다. 다만 그것을 작동시키는 시스템이 없었을 뿐이다. 좋은 소식은 그 모든 변화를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다. 더는 과거의 프로그램이 당신의 미래를 조종하게 내버려 두지 마라. 이제는 당신이 직접 코드의 주인이 되어야 할 시간이다. 당신의 신념, 당신의 가치관, 당신의 기준, 당신이 사용하는 감정의 언어, 그 모든 것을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롭게 설계할 수 있다. 당신이 아무것도 결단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미루는 것은 조용한 포기의 다른 말일 뿐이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알고 있다. 이대로 살기엔 가슴 속에서 뭔가가 계속 꿈틀거린다는 것을. 지금이 그걸 꺼내서 당신 두 손에 쥘 시간이다. 인생은 출발선이 없다. 바로 뛰어야 한다. 그것이 내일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이다. 지금 필요한 건 결단이다. 지금 필요한 건 움직임이다. 잊지 마라. 최고의 기회는 준비하는 자에게 오는 게 아니라 지금 뛰고 있는 자에게 온다. 이제 당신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매달 한 권씩 책 속에 담긴 격렬한 통찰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래 고정되어 있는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